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아, 오늘은 이 팔복의 첫 번째 복인 이 심령이 가난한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경에서 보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 이것은 어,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팔복은 각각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전체의 말씀들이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의 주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그리스도인의 신분과 정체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팔복의 삶을 살아야 뭐 천국에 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팔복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복의 삶을 보면은 첫 번째 팔복과 이 팔복의 첫 번째 내용과 마지막 복이 있는데 이 처음과 끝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라고 하면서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팔복의 말씀은 천국 가는 사람들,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이 팔복의 말씀에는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영적인 복이라는 것이죠. 어, 세상에 있는 복들은 눈에 보이는 복들입니다. 뭐 돈을 많이 벌었거나 아니면 뭐 오래 살거나 아니면 뭐 성공을 하거나 뭐 명예를 가지거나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복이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팔복의 복은 영적인 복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지거나 뭐 애통하거나 온유해지거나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가난하게 돈이 없이 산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말씀에 보면은 너희 가난한 자는 혹시 너희 주린 자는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것이 마치 가난하게 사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말하는 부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중세시대의 수도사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재산들을 다 팔아버리고 뭐 사막이나 아니면 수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맺어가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심령의 가난, 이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가난한 거, 비워진 거죠. 가난한 사람들은 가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가난함이 아니라 심령의 가난함이죠. 마음의 가난함, 가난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생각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채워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채워지는 내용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 있지 않다는 것이죠. 때로는 지나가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면서 마음의 음욕을 품기도 합니다. 음욕으로 채워지는 것이죠. 멋진 자동차, 멋진 옷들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저런 거 갖고 싶다. 그러한 이 물욕에 대한 마음으로 마음이 또 채워지기도 합니다. 또 아니면 여러 가지 욕심이나 아니면 여러분 이 생활을 하는 가운데에서 사람들 때문에 받게 되는 그러한 미움들, 아니면 그 사람들을 향한 원망의 마음들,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을 채우고 또 때로는 질투와 시기심과 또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감정들로 자꾸만 우리의 마음을 채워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지라도 자꾸만 자꾸만 우리가 이것을 비워내고 싶어도 우리는 저절로 채워집니다. 왜냐고요? 아직 우리에게는 죄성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채워진 것을 비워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꾸만 안 좋은 것으로 채워지는 우리의 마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비워주시고 벗겨주시고 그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비워내는 삶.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심령의 가난함을 가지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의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비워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심령의 가난함의 복은 다른 복들과는 다르게 비워내는 복이에요. 심령의 가난함으로 비워내야 그 다음에 애통을 채우고 온유함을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워냄의 기도, 이 비워냄의 기도는 회개의 기도, 심령의 가난은 그래서 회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도 있지만 먼저 공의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처음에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어, 죄인으로 살다가 이제 영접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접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인으로 섬기겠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회개는 영접기도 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하는 것이죠. 저도 모태신앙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어렸을 때는 그냥 교회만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학창시절에 하나님을 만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의 죄를 지적하시는데 눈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던지 한 삼십 분 동안 펑펑 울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몇 개월 동안 저에게 죄악들을 생각나게 하시는데 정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아기였을 때 지었던 그 생각나지도 않는 기억들까지 다 끌어내셔가지고 그것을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회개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이 죄 때문에 내가 죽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두렵고 정죄감에 빠지고 의기소침해서 몇 개월을 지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내 마음 가운데 깊이 들어오신 것이죠. 그러나 일정한 기간이 지나고 나서 이 회개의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비워진 마음 이 십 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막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한마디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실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심령을 가난하게 비우고 그 비워짐의 회개의 기도를 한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아요. 회개해야 된다는 이 단어적 의미는 알지만 실제의 삶에서 자기가 잘못한 걸 인정하지 않고 그냥 남의 탓으로 돌리고 성도 탓으로 돌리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인지 의심해 봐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첫째 덕목은 회개하는 삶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자기를 비워내는 삶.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첫째 덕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회개를 해도 매일 죄가 또 들어옵니다. 가난하게 비워내도 비워내도 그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살죠?
남이 도와줘야만 살 수 있습니다. 남이 도와줘야, 나라가 도와주고 교회가 도와주고 주위에서 돌봄이 있어야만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로 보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 채워지는 이 죄 때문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심령의 가난함이란 매일매일 십자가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피를 의지해서 살아가는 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를 독립된 살, 존재로서 여기지 않고 항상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 자신이 비워내고 회개하는 삶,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서 세리처럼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이것이 우리에게 없다면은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가장 사랑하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내 힘으로 해결하지 않고 돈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사람, 주님 없이는 내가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심령의 가난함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매일매일의 그 삶 가운데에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보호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가난하게 비워질 수 있도록 십자가 보혈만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늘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채우는 존재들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날마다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심령을 씻어 주시옵소서. 단 한순간도 주 앞에 주 없이 살 수 없사오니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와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